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스웨덴제 hypercar 바로 이 코닉세그 원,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 겁니다. 솔직히 저도 코닉세그 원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처음 구해보는 다이캐스트예요. 왜냐? 코닉세그 다이캐스트 자체가 워낙 매물도 좋고 가격대가 높다 보니까 상당히 접근하기 되게 힘든 다이캐스트예요. 실제로도 뭐 hypercar 같은 경우에 진짜 접근하기 힘든 그런 다이 차량인데, 뭐 부가티나 뭐 코닉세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뭐 파가니, 파가니도 상당히 진짜 가격대가 높아서 웬만해선 진짜 접근하기 힘든 그런 hypercar 라인업들이 많아요. 진짜 물론 라이칸 하이퍼 스포츠는 그나마 분노의 질주에 나왔기 때문에 그나마 좀 접근하기 쉽지만, 그거를 제외한 다른 모델들은 그렇게 접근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특히 코닉세그 원 같은 경우는 정말 접근하기 힘든 그런 다이캐스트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코닉세그 원, 이 다이캐스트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음, 잠시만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일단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음, 어, 참, 잠시만요. 자, 이제 이 코닉세그 원, 이 다이캐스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코닉세그 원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전면부 헤드램프도 역시 클리어 파츠로 됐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이런 프론트 립 한번 보세요. 와, 엄청 커다랗지 않습니까? 이런 프론트 립 한번, 한 번도 상당히 큰데요. 진짜 이거 실제로는 과속방지턱 잘못 걸리면 진짜 다 긁어먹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프론트 립이 되게 길다는 건 진짜 과속방지턱 잘못 걸리면 진짜 다 긁힐 것 같은데, 실제로 차체 낮은 차가 이렇게 프론트 립마저 길면 진짜 과속방지턱 웬만해서 못 다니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프론트 립 큰 차들은 과속방지턱 탈 때 진짜 거북이가 돼요. 와, 진짜 프론트 립 긴 차들의 단점이라면 과속방지턱에서는 진짜 한없이 약해지는데, 진짜 이거 프론트 립 같은 경우도 실제로 되게 비싸거든요. 실제로 뭐 카본 프론트 립은 상당히 비싸가지고 진짜 많이들 긁어먹기도 하지만 그 수리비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조심히 다녀야 된다. 실제로 과속방지턱 같은 데 걸리면 진짜 프론트 립은 박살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 다녀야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이런 canard wing 보이시죠? 이런 canard wing, 이런 canard wing 디테일도 훌륭히 지원해줬고, 이런 카본 파-, 패턴도 보이시죠? 이런 트렁크 쪽부터, 트렁크 쪽, 트렁크 쪽서부터 이런 roof line까지 이런 카본 패턴 디테일도 훌륭히 지원해줬고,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깔끔하게 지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이런 측면부의 body line, 측면부의 body line 또 역시 코닉세그 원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이런 에어 덕트 보이십니까? 자, 한번 보시면 이런 에어 덕트나 이런 코닉세그 원 로고, 이런 사이드 스커트나 이런 five spoke wheel도 다 디테일하게 줬고, 이런 브레이크 패드 디테일도 깔끔하게 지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은 rear spoiler parts, 이런 rear spoiler parts나 tail lamp clear parts나 이런 rear diffuser나 이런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히 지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보시면요. 자, 예전에 제가 리뷰했던 코닉세그 아제라 R 기억하실 거예요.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리뷰했던 코닉세그 아제라 R하고 똑같이 이렇게 풀 오픈이 가능합니다. 한번 전체적으로 쫙 한번 보여드리죠. 물론 코닉세그 아제라 R보다 한 사이즈 더 큰 모델이지만 이렇게 이 모델도 이렇게 풀 오픈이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런 코닉세그 같은 경우는 진짜 가격대가 상당히 높거든요. 실제로 뭐 이런 고가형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정말로 몸값이 대단한데, 와, 이런 걸 그나마 일 대 팔 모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십사 스케일로 만나볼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좋아요. 왜냐? 이제 일 대 팔 코닉세그들은 정말 가격대가 와, 정말 진짜 아무나 못 사는 것 같아요. 진짜 웬만해서 상당히 비싼 가격대다 보니까 저도 진짜 감히 범, 범접할 수 없는 라인업이라 생각해요. 코닉세그나 뭐 부가티나 뭐 하이퍼카 라인업 일 대 팔들은 정말로 가격대가 높아서 쉽게 접근을 못하는데, 특히 코닉세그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부가티는 뭐 그래도 브라워 제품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덜하지만 코닉세그는 진짜 뭐 저가 다이캐스트 브랜드에서 안 내놓기 때문에 정말 진짜 고가형 아니면 일 대 팔을 접근할 방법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한번 트렁크도 한번 보시면요, 이런 트렁크 디테일, 이런 트렁크 디테일도 훌륭하죠. 역시 midship 차량이나 앞쪽에는 이렇게 트렁크가 있지만 이런 트렁크 디테일도 훌륭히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번 엔진룸, 좀 엔진룸은 뭐 그렇게 좋아 보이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엔진룸은 뭐 저가 브랜드라 살짝은 고가형에 비해서는 떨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엔진룸을 어느 정도 제한해준 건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게 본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그리고 한번 운전석 쪽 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코닉세그 원 이 다이캐스트 내부를 한번 보시면요, 확실히 뭐 내부 퀄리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스티어링이나 이런 코닉세그만의 그 실내 인테리어, 이런 코닉세그 특유의 실내 디테일도 깔끔하게 지원해줬고, paddle shift 보이십니까? 이렇게 보시면 뭐 center fascia나 이런 paddle shift나 이런 전체적인 실내 레이아웃 디테일도 깔끔했고, 그리고 시트! 자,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역시 버킷 시트로 되어 있죠. 그리고 시트도 보시면 역시 버킷 시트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디테일도 깔끔히 지원해줬고, 그리고 시트도 역시 이렇게 버킷 시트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슬슬 하나하나씩 닫아보고 이제 한번 토탈 평가 한번 시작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코닉세그 원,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솔직히 저도 코닉세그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스케일로 만나보는 건 정말 오랜만이에요. 예전 제가 유튜브 초창기 때 코닉세그 아제라 알, 그 다이캐스트 이후로 정말 코닉세그의 이런 큰 스케일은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인데 정말 퀄리티가 훌륭했어요. 물론 아제라 알보다 한 스케일 더 큰 모델이지만 그래도 디테일적인 면에서 만족스럽습니다. 이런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이런 front lip 재현이나 canard wing, 그리고 헤드램프 clear parts나 사이드 미러 와이퍼, 어, 와이퍼 디테일도 훌륭했고, 그리고 뭐 휠이나 뭐 tail lamp clear parts, 이런 rear diffuser나 머플러 팁, 그리고 스포일러 parts나 다양한 오픈 gimmick까지 깔끔해서 만족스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지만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자면 좀 엔진룸 퀄리티는 다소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코닉세그 원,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